어, 사실 겉으로 보기에는 펀홈은 어, 여성 작가, 원작가죠. 그 다음에 펀홈 극을 쓰신 분, 또 음악을 쓰신 분 모두 다 여자분이세요. 그리고 레즈비언 주인공이 또 어, 유일하게 브로드웨이 무대에 오른 레즈비언 여주인공을 소재로 한 또 뮤지컬인 것도 맞습니다. 여기까지는 어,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이 작품을 하게 된 가장 큰 동기 중에 하나가 가족 이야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여자 주인공이 마흔세 살이 되어서 아버지를 회상하면서 어, 만화 작가로서 그림을, 글과 그림을 쓰는데, 그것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치유하고 그 다음에 자기의 정체성에 대해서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들께서 이 작품이 오늘 하이라이트가 시연이 됐습니다만, 워낙 이 이야기 구조가 기승전결이 아니라 주인공의 어, 머릿속에 기억을 통해서 그림을 그리면서 관객들에게 다가가는 작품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표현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기회가 되신다면 꼭 처음부터 끝까지 공연을 봐주시고 이 작품에 대한 시선을 좀 더 따뜻하고 이 다양성 안에서 뮤지컬의 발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어, 그런 예, 뭐, 뭐 하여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거는 실화죠. 실화고 미국에서 일어난 사건이고, 이 앨리슨 벡델 나이가 몇 살이냐면 제가 알기로 육십 년생이에요. 그리고, 어, 아, 아빠가 그 앨리슨 벡델을 낳았을 때가 뭐 그렇다면은 육십, 어, 어, 육십, 아, 그렇죠. 천구백육십 년도에 애를 낳았으니까요. 그때만 해도 게이나 레즈비언 그런 젠더의 문제는 거의 범죄 수준의 사회적인, 예, 그런 문제가 있었던 때고, 어, 그러나 분명 배경은 미국입니다만 한국이라는 나라를 둘러봤을 때도, 어, 제가 지금 젠더 얘기는 빼고 얘기해 볼게요. 가족 이야기나 사회적인 여러 가지 충돌되는 이야기들은 어느 나라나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가족처럼 오히려 비이성적인 이 집단이 있을까요? 예. 아무리, 예, 그리고 비합리적일 수도 있고, 예, 가족은 누가 선택해서 함께 만나지는 것도 아니고 하늘에서 뚝 떨어져서 만난 게 그 가족인데, 그 가족 구성원 안에서의 나, 나가 가족을 통해서 함께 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흔세 살이 돼서 굉장히 유명한, 예, 그래픽 노블 작가가 된 사람의 자전적 이야기인데, 어, 한국 안에서도 이걸 꼭 젠더 문제로만 봐주지 마시고, 어, 뭐 그냥 평범하게 부녀지간, 네, 모녀지간 혹은 어, 형제 자매의 뭐 혹은 친, 친인척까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생각한다면 이 비이성적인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 자체가 어렵지 않고 또 어떤 결론을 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열려 있죠. 예, 그렇게 해서 제 대답이 답이 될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